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킬당 200개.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이거 보고 충전하고 올게.
형님 200개. 200개. 400개.
지리.
커! 커! 아, 이 새끼 또 뭐야? 와! 아, 얘 다른 팀이야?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 200개. 나단 나단 나.
포기하지마 1초 남았다.
알겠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진박 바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대가리. 커! 커! 건즈샷. 커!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 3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유튜브 보고 왔으니깐 유튜브 각 만들자.
나겠습니다, 형님. 알로항. 커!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형님 500개!
지금부터 칼입금 간다.
알겠습니다, 형님. 수류탄 없냐? 수류탄 있으면 이거 잡는데? 아, 사이간데 그냥 붙을까?
이걸 빠진다고? 카! 어딨지? 있다 여기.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카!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니깐 유튜브 좀 보게 나오게 해줘 코성태야.
나갔다 보다.
코로코코로코코로코코코코키코코코코.
Be quiet, be quiet. 파라다이스 쪽 올라가면서 천천히 잡으면 돼.
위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개 많이 남았어. 소음기 있으면 참 좋은데. 솔쿼드는 소음기가 아이고, 말하는 대로네. 말하는 대로야. 어? 설마 삼독 없나? 어? 삼독. 문 닫혀있고. 아직도 파라다이스 안에 있나? 아, 정중앙 서클이구나. 파라다이스가. 안 나올 수도 있겠네.
치킨시 1000개.
치킨시 천개 알겠습니다. 미로 형님. 감사합니다. 뭐야, 파밍이 안 돼 있는데? 파밍이 안 돼? 아, 사운드 잘못 들었나? 왔다. 아, 씨, 잘못 들었!
짠준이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믿고 볼게 샵 물결표 샵 17 선입금.
형님! 나이스! 요거지. 알았어, 알았어. <laughs> 거 참, 그 사람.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서국수 가즈아.
썩국수 가자!
촉수괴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오랜만이야. 코가 더 커진 것 같아. 한라봉이 아니라 한라산인 것 같아.
카! 클라스! 카!
화이팅 한번 외치자.
화이팅! 이런 개씨! 애가 총을 맞았나? 아, 빗소리 때문에 발소리가 안 들려.
외정지와추.
저 앞에 갔다. 저기 있다. 뭐야, 어디 갔어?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얼마 안 남았다 힘내자.
카! 서클 뭐야? 됐어.
오후 1시 42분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이다.
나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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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형님 사랑해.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형님.